안녕하세요. 대치동 입시 컨설턴트 구 년차이면서 자소서 작성법 도서 학종 자신감의 저자 유종민입니다. 자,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는 입시 원서는 다들 제출한 후라고 봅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거는 면접, 면접뿐이 안 남았죠? 자, 대부분 컨설턴트들을 비롯 학교 선생님들까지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분위기에 익숙해지는 것을 꼽습니다. 그 긴장감, 긴장감을 이겨내고 제대로 대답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는 학생들을 빠른 질문과 공격적인 분위기로 밀어붙이는 압박 면접을 진행합니다. 대답을 할 수 없을 때까지 밀어붙여서 학생을 당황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울리기까지 하죠. 압박 면접! 뻘짓입니다. 개소리입니다. 자, 몇몇 질 안 좋은 사교육 컨설턴트들은 뒤에 가서 학생들을 울린 걸 마치 무용담처럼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압박 면접에서 학생에게 남는 게 뭘까요? 제가 봤을 때는 피티에스디 오지게 오는 것밖에 없습니다. 학생들 면접에 익숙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면접이 더 힘들어지죠. 압박 면접을 좋아하는 사교육 관계자가 있다면 그 사람은 능력이 없는 사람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당장 그만두고 다른 사람을 찾아보세요. 자, 선생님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느냐? 실제로 대학 입시에서 그런 식의 압박 면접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면접관은 하루에 몇 명 정도의 학생을 봐야 할까요? 자, 선생님이 봤을 때 아무리 적게 잡아도 수십 명입니다. 하루 이틀 동안 한 자리에 앉아서 수십 명의 서류를 보면서 질문을 던지는 게 여러분, 그게 쉬울까요? 여러분들이 면접에 가면 졸고 있는 면접관들도 볼 수 있을 겁니다. 대학 입시 면접관으로 누가 나올까요? 교수님들이 나옵니다. 자, 이것저것 할 일도 많으신 분들이 시간 내서 면접까지 봐야 하는 거예요. 피곤할까요? 안 피곤할까요? 그러면 면접관이 여러분에 대해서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 그런 걸 왜 가져? 내 새끼도 아닌데. 에? 전혀 관심 없는 수십 명의 학생들 중에서 자신에게 기대감을 가지게 만드는 학생을 골라내는 게 면접관의 역할입니다. 심지어 그런 학생이 나타났다 하더라도 학생을 울릴 정도로의 압박 면접은 하지 않습니다.
아, 생각해보세요. 수십 명을 소개팅을 했어. 지금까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는데 이번에 만난 이 사람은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거기다 대고 공격적으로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사람이 있을까요? 말이 안 되는 거야. 자, 면접관은 교수라고 그랬죠. 그러면 그 사람들 나이는 몇일까요? 나이가 평균적으로 사십은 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엄마, 아빠 뻘인 거죠. 자, 그 사람들이 면접을 처음 보는 여러분이 긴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할까 안 할까? 아, 당연히 하죠. 긴장을 하면 제대로 답변이 안 나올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이 나이스하면서 최악의 경우라 할지라도 그냥 무관심을 보일 정도라는 거죠. 면접관은 여러분들을 뽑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은 하지 않아요. 뭐라고? 네가 이런 대단한 걸 했다고? 난 믿기지 않는데 아무리 봐도 이건 거짓말 같은, 야, 너 이 새끼 잘 그렸다. 내가 오늘 너를 꼭 떨어뜨리고 말겠다 라고 생각하는 면접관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공격적일 이유가 없어. 공격적일 수가 없어요, 그냥. 근데 압박 면접으로 훈련을 시킨다? 미쳤어? 면접 준비해주는 사교육 기관에 갔어. 그런데 실장이 설명을 하면서 아, 우리는 이미 압박 면접까지 진행하면서 도망가. 빨리 도망가. 그때는 도망가야 됩니다. 자, 면접을 준비시켜주는 좋은 컨설턴트의 기준 선생님이 이야기해 줄게요. 다음과 같습니다. 서류 기반 질문을 많이 만들어주는 건 기본이고요. 간결하고 구체적인 답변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답변에서의 이 차 연계 질문과 답변, 더 나아가 삼 차 연계 질문과 답변까지 준비시켜주는 컨설턴트가 진짜 좋은 컨설턴트입니다. 아, 저는 원래 긴장을 많이 했어요. 긴장은 보통 첫 면접 때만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부터는 긴장감이 이전 면접에서 느꼈던 긴장감의 오십 퍼센트 정도만 느끼게 됩니다. 세 번째 면접부터 여러분은 거의 긴장을 안 하게 될 거예요. 네 번째부터는 면접이 지겨워질 거고요. 압박 면접 훈련을 아무리 해도 면접에서는 긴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논리적인 답변을 하느냐가 면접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말을 잘 못하고 더듬어요. 자, 십 년 전에야 말을 청산유수로 잘하는 학생이 뽑혔었는데 지금은 그런 일이 없어요. 아무리 말 잘해도 답변이 논리적이지 못하면 떨어져요. 반대로 말을 좀 더듬어도 답변의 내용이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면 붙는다라는 거죠. 여러분이 긴장을 하는 이유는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면접장의 분위기가 여러분을 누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안에 나는 준비가 미흡한데 준비되지 않은 곳에서 질문이 나오면 어쩌지? 라는 두려움이 여러분을 짓누르는 겁니다. 선생님이 강조하는데 입시는요, 이겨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질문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놓고 논리적인 답변을 준비하는 것만이 여러분이 긴장을 하지 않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입시에 대한 실제적인 도움을 받고신 분들은 네이버 스토어에서 학종 자신감을 검색하세요. 그리고 BiGAZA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